1분 만에 알아보는 벡터의 내적과 외적 활용법. 벡터란 크기와 방향을 가지는 양을 말합니다. 벡터의 성분이 주어진다면 내적, 외적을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벡터의 성분이 주어졌을 때 내적, 외적 계산은 다음과 같고 계산 결과 내적은 스칼라, 외적은 벡터가 나옵니다. 특히 외적의 크기는 두 벡터를 변으로 하는 평행사변형의 넓이와 같습니다. 좌표 공간에 두 개의 위치 벡터가 주어지고 점 AB의 성분을 알면 두 벡터 사이의 각과 두 벡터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내적, 외적 계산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벡터의 내적을 계산하면 두 벡터 사이의 각을 알 수 있고 이를 통해 삼각형의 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벡터의 외적을 계산하면 외적의 크기를 통해 삼각형의 넓이를 알 수 있고 이를 통해 두 벡터 사이의 각 역시 구할 수 있습니다. 즉 벡터의 내적과 외적으로 두 벡터 사이의 각, 두 벡터로 이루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.